유자향과 토르말린 성분은 여성의 수족냉증에 여러 가지 방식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유자향의 특징으로는 첫째, 상쾌한 향입니다. 유자 향기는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스트레스가 감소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혈액순환 촉진입니다. 유자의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 손과 발의 온도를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토르말린의 특징으로는 첫째, 온열 기능입니다. 토르말린은 온열을 발생시키는 성질이 있어 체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차가운 손과 발을 따뜻하게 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둘째, 전기적 특성입니다. 토르말린이 피부에 접촉하면 미세한 전류가 발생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성분이 함께 작용하여 수족냉증 증상을 완화하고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유자향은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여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토르말린은 체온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기능이 있어 차가운 손과 발을 따뜻하게 해줍니다. 이 두 가지 성분이 조화를 이루어 수족냉증 증상을 효과적으로 완화하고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더마의 유자 수액 패치를 통해 편안함과 따뜻함을 경험해보세요.